문제의 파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열렸습니다. 자민당 청년국 국회의원과 지방의원들이 참석한 회의 후에 문제의 댄스 파티가 열린 것입니다. 그렇다면 도대체 파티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길래 일어나 궁금하실 겁니다. 언론에 새롭게 입수된 네 장의 사진입니다. 정장 차림의 남성들 뒤로 수영복 같은 의상을 입은 여성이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가장 뒤에 있는 여성은 몸을 흔들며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댄서와 함께 춤을 추고 있는 건지 뭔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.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즐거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사진들 가운데 가장 논란이 된 사진이 있습니다. 여성이 남성에게 기댄 채 서로 입으로 무언가를 물고 있습니다. 언론에서는 기사를 전하면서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데 진짜 그림도 더러워 보입니다. 이렇게 수많은 그림이 나오는 것만 봐도 얼마나 논란이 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여성 의원들이 지적했듯이 황당하게도 이 회의는 다양성을 주제로 열린 회의였고 그 컨셉에 맞춰 여러 가지 부분을 검토해서 댄서를 초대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. 선택적 부부별성, 동성혼 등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여성을 도구로서 취급했다며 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.